10월 11일 글로벌 증시 뉴스 속 수혜주 리스크 인사이트를 찾아보실까요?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미중 관세 전쟁 우려에 나스닥이 3.6% 급락했습니다. 하지만 코스피는 오히려 3,600을 돌파하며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죠. 삼성전자, SK 하이닉스 같은 반도체 대장주가 훈풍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특히 SK 하이닉스는 상립 42년 만에 주가 42만원을 돌파했고요. 미국 증시가 흔들려도 우리 반도체는 견조합니다. 두 번째, 엔비디아가 머스크의 AI 기업에 2조 8천억 투자하며 주가 200달러에 육박했습니다. 젠슨 황의 AI 낙관론이 다시 시장을 달구고 있죠. 국내에선 삼성전자, SK 하이닉스가 수혜주입니다 다만, 달러 원환율이 1430원까지 급등해 수입기업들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본 내용은 참고용이며 글로벌 시황에 따라 본인 책임으로 적용하십시오. 외인 기관보다 한번더 생각하십시오. AC025 내일 뵙겠습니다.